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, 특별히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복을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주님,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청년 세대는 현실에 안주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복의 근원되는 가정을 굴레와 속박으로 보고 결혼을 멀리하여 자기의 탐심과 탐욕을 채우는 데 빠져 있습니다. 게다가 이 나라 정책들로 올바른 가정의 형태와 결혼의 형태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가정을 해체하여 하나님 주신 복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죄악은 부모 세대인 우리가 올바른 결혼관과 가정의 중요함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가장 중요한 중심에 서야 하는 교회에서도 결혼의 신비, 가정의 강력한 교회됨을 가르치지 않아 이 시대는 표류하고 있습니다. 주여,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모든 행위와 미혹에서 돌이켜 주님 말씀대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을 다스리게 하옵소서. 하나님께 순종함과 겸손으로 자녀 세대를 가르치고 가정과 교회를 보수하고 새롭게 세우게 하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 땅에 가정을 파괴하려고 세워지고 있는 모든 정책을 예수 이름으로 파합니다. 십자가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. 가정이 살아서 나라가 살고 더 나아가 복음의 일꾼들로 세워지는 가정들이 많이 나오게 하옵소서. 아름다운 결혼을 통해 온전한 가정이 세워지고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신비를 배우고 자라게 하옵소서. 다음 세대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